이거 진짜 실차주 꿀팁인데 이거는 진짜 리뷰어들은 절대 모르는 거야.
<laughs> 어, 이게 뭐야? <laughs> 어, 이게 뭐야? <laughs> 어, 대표님! <laughs>
오늘은 이제 지엘에스 마이바흐 실차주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유튜브에서 이 마이바흐 리뷰가 많긴 하잖아요.
네.
근데 보통은 그 자동차 리뷰어들이, 자동차 유튜버들이 차를 이제 협찬을 받아가지고 찍는 경우가 대다수란 말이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차주 리뷰, 내가 반년 이상 타보고 정말 느껴본 장단점을 사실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사실.
일단은 보시면은 이 차 한번 싹 훑어보시면 뭐가 좀 많아 보이지 않나요? 한눈에 봐도 크롬이 굉장히 많습니다. 크롬이
음.
멀세디스 크롬, 그리고 또 여기 멀세디스 크롬, 또 여기도 이것도 릴스 알죠? 이거 멀세디스 크롬이 굉장히 많아.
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마이바흐의 외관의 그 장점이죠. 그 지엘에스로 사면은 한 일억 오천 정도면은 똑같이 생긴 걸 살 수 있는데, 요게 이제 부, 붙냐 안 붙냐에 따라 가지고 한 일억 가격이 차이가 나더라고.
어.
그리고 요거랑 똑같이 생긴 차예요. 지엘에스든 지엘에스 오팔공이든 뭐 지엘에스 뭐든 똑같은데 지엘에스 육백 마이바흐는 사실상 요거랑 저 앞에 아까 봤던 거, 그것 때문에 한 일억이 비싸죠.
이게 뭐 마이바흐의 상징 같은 건가요?
그죠? 마이바흐의 상징.
상.
외관은 뭐 그렇고 휠이 좀 커요. 휠이 좀 큽니다. 이십삼 인치.
음.
보통 이제 승용차가 십구 인치 정도 끼는, 끼는데 이십삼 인치 휠이라 굉장히 큰 편이에요. 휠이 굉장히 큰 편이고, 또 뭐 장점이 있을까? 아, 이, 이런 거? 이 이제 문 열면은 그 사이드 스텝이 나와요.
오.
이렇게 올라갈 때 좀 편해.
아, 근데 이게 되게 넓네요.
어, 되게 넓어. 되게 넓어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요렇게럼 요렇게럼 올라갈 수 있어.
오.
음.
아, 여기도 이렇게.
음, 마이바흐 뭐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아, 사실 이렇게 외관적으로 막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건 없어요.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굉장히 크고, 차가 되게 크고 길고 높고 크롬이 많이 달렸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이 이제 투톤이다. 어, 이거는 그리고 참고로 이게 아마 옵션으로 추가하면 막 몇천만 원이라 그냥 저기 싸제로 한 이백만 원 주고 발랐어.
<laughs>
훨씬 우리가 항상 가성비를 보잖아. 보면은 이게 사실 차가 사실 엄청 비싸 보이지 않아요. 옆에를 보든 뭐 뒤를 보든.
그 피디님도 그랬지만 여성분들은 사실 이게 뭐 마이바흐인지 뭔지 몰라요. 정말 그 그냥 어 벤츠에서 나오는 찝차인가 보다 한 요 정도란 말이야. 근데 막 이제 우리 그런 데 있잖아. 시골길 이제 막 가다 보면은 시골에 있는 그 주차장 엄청 넓은 그런 해장국집 같은데, 그런데 가면은 이제 밥 먹고 나오면 아저씨들이 여기 딱 서가지고 어, 이거 몇 마력이네, 이거 막 하네 하면서 이거 휠이 뭐 몇 인치네 아니네 뭐 하면서 아저씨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아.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냥 진짜 애아빠의 차예요. 내가 뭔가 이제 사실 막 남자는 그게 있어. 솔직히 진짜 우리 솔직해지자고. 그런 게 있어. 여자들한테 좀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솔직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는 이제 그런 걸 보고 가면 안 돼요. 아무도 몰라요. 이게 뭔지 몰라. 하여튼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외부는 사실 뭐 더 볼 건 없어요. 요 정도가 이 차의 그 장점의 끝인 것 같고, 내부 설명을 좀 해드릴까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보면은 깔끔하죠? 이 색감이 조금 고급스러워.
음.
고급스러움이 있고, 이게 이게 발판을 싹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싹 뭐 있나? 뭐, 아! 가죽이 많아. 가죽이 굉장히 많고요. 여기가 다 가죽이에요. 손에 닿는 데가. 보시면은 이런 손잡이 부분도 다 가죽이에요. 스티치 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런 데 다 가죽이고, 이 문짝에 있는 가죽, 어, 이런 데도 다 가죽이고, 이 위에도 다 가죽. 그리고 부메스터 스피커라고 해서 얘네가 이제 밀고 있는 스피커인데 고급 라인에만 들어가요. 근데 사실 성능이 막 그렇게 썩 뛰어나지는 않다. 보기에는 되게 고급지죠. 대신에 저기 또 스피커 저렇게. 대망의 뒷자리. 이 차는 사실 운전보다도 뒤에 타려고 사는 차예요. 뒤에 다 몰빵 해놓은 것 같아. 뒤는 진짜 좋아. 문제는 이제 내가 사놓고 뒤에 탈 일이 없어서 문제인 거지. 뒷자리는 진짜 최고입니다. 싹 보시면 이렇게 이제 뭔가 이게 대접받는 것 같잖아. 저 마이바흐 이게 마크 싹 나오면서 아, 주인님 저 마이바흐입니다 타세요 하는 것 같이 발판 싹 나와주고, 안에가 진짜 넓어요. 이게 화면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내가 타본 차 중에 뒷자리는 카니발 빼고 제일 넓은 것 같아요.
의자가 거의 누워있네요.
의자가 거의 누워있어요. 얘가 이제 지엘에스가 원래는 삼 열이 있는 차예요. 오인승 차가 아니라 그 삼 열 시트가 있는데 그거를 다 날리고 요렇게 지금 보면은 제 얼굴이 안 보이죠? 이렇게 누워져.
오.
완전 깊고, 이 딱 탔을 때 느낌을 이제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되게 넓어요. 엄청 넓고 머리도 하나도 안 닿고, 그리고 내부가 좀 고급집니다. 뭐 이런 것도 이제 고급지고 이런 것도 있는데 써보진 않았어. 그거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뭐야? 나 이거 켜, 처음 켜봐. 스마트폰처럼, <laughs> 스마트폰처럼 이런 게, 이런 게 있었어. 와, 이거 뭐야? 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 뭔데 삼성이네?
아, 갤럭시 탭 그런 건가?
그런가 봐. 사실 뭐 쓸 일 있겠어? 다 핸드폰, 아이폰, 자기 쓰는 핸드폰 쓰지. 여기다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여기 무선 충전 패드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시트가 reclining이 굉장히 큰 장점이거든요. 내 옆에 시트 가서 보여줄게. 보시면은 뒤에가 눕혀져.
오.
엄청 눕혀져. 그리고 얘도 쭉 펴가지고 얘가 이제 올라와 버려.
오.
근데 지금 내가 운전석을 내가 거의 누워서 운전해서 그렇지 조수석 앞으로 당긴 다음에 하면은 거의 진짜 누워져요. 되게 편해.
오.
이건 진짜 편해.
어.
뒤에는 정말 편해요. 하면서 이거 티비도 볼 수 있고. 아니, 나도 이거 몰랐는데 어머니가 티비가 나온다고 하시가지고 어, 그래 나오겠지 하는데 그냥 진짜 티비가 나오더라. 그 엄마가 어떻게 해가지고 티비 틀던데. <laughs> 이것도 별로 만져본 적이 없어. 그리고 위에가 되게 뻥뷰예요.
와, 이게 엄청 천장이 거의 다.
자, 한번 잡아줄까? 음, 이게, 이게 되게 광활하고 개방감이 좋아. 뭐 그렇습니다. 뭐 그렇고 마지막으로 그래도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까? 어, 그리고 여기 뭐 재떨이 같은 게 있네? 진짜 재떨인가? 이게 뭐죠? 이거 아시는 분, 정체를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내 차지만 사실 잘 몰라. 운전석으로 이제 딱 가면은 일단 페달에도 이렇게 마크가 있어요. 디테일이 좀 살아있어요, 얘네. 이렇게.
음.
그리고 계기판? 내가 진짜 기계치라 이런 거를 어, 이, 이거 좀 편하더라고, 이런 거. 근데 사실상 뭐 다들 아시겠지만 티맵을 쓰지 자동차 내비 잘 안 써. 그러니까 장점을 많이 말해주고 싶은데 사실상 장점이 그 뒷자리 편한 거밖에 없어. 진짜로. 주행 리뷰를 갈게요.
네. 대표님, 요 차를 타면서 느껴지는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운행 장점.
운행 장점 별로 없습니다.
네. 아, 제가 듣기로는 요 차가 승차감도 되게 좋고, 뭐 방지턱 넘을 때도 삭제가 된다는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아, 그런 건 있어. 방지턱에 조금 강한 편이에요, 확실히. 얘가 이제 찝차다 보니까 승용차보다는 방지턱에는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제가 뭐 이에이비씨인가 하는 그 신기술이 적용이 돼서 얘가 뭐 그런 방지턱을 좀 삭제하는 그런 신기술이 있대요.
네.
근데 처음에 탔을 때는 확실히 좀 신세계기는 했어. 너무 이제 차 타고 다니니까 무뎌진 것 같기는 한데 확실히 방지턱에서는 조금 좋다. 일단 그 승차감은 좋은 편이야. 제가 이제 운전해본 것들을 좀 나열을 해보면 벤츠 C클, S클, 뭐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엑스 세븐, 뭐 박스터 구일일, 뭐 이런 애들 중에 봤을 때 운전석에서 승차감은 거의 top 원, 투예요. 되게 좋은 편이야.
오.
승차감 되게 좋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어. 시트에서의 편안함 같은 건 있는데 약간 롤이 있어. 이 차가 이렇게 좀 뒤뚱뒤뚱 거린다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좀 있고, 고속에서의 안정감이 엄청 안정적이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승차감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 거의 삼억 하는 차 치고는 막 그렇게까지 또 막 승차감이 엄청 좋은 건 아니다. 왜냐면은 이거 반값에 에스 사백 디 탔을 때 사실 난 에스 사백 디가 운전석에서 운전할 때 승차감은 더 편한 것 같아. 그런 건 차이는 좀 있고, 아, 방음이 되게 좋아요.
네.
이 차가 진짜 방음은 내가 타본 차 중에 제일 끝내줘.
음.
방음이 되게 좋다 보니까 그런 풍절음 같은 것도 많이 안 들리고 확실히 방음이 좋아요. 뭐 S클래스나 뭐 지구공이나 이런 플래그십 세단이랑 비교했을 때도 방음은 어, 마이바흐 확실히 괜찮다. 근데 이제 운전할 때 고속에서의 안정감이나 이런 건 좀 떨어지는 편이야. 차가 원체 길고 높고 아무래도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편하게 만들었다곤 하지만 고속에서는 좀 흔들리는 게 있어.
음.
그래서 사실 내가 직접 운전을 하고 다니기에는 막 그렇게까지 엄청 편하지는 않아. 이게 뒤에 안 탈 거면은 앞자리만 운전하고 다니기에는 가성비가 좀 안 나와.
음.
이 차 타면서 가성비 운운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그래도 이제 기왕이면은 또 이 효율을 따져봐야 되잖아요.
네.
이 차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면 선택지가 되게 많을 거야. 웬만한 차는 거의 다 살 수 있어. 막 슈퍼카 이런 거 말고는 다 살 수 있단 말이야, 대부분.
네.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제가 직접 운전을 하고 뒤에 타는 일이 한 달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해요. 그래서 뒤에 탈 일이 거의 없어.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를 이제 처분을 <laughs> 결심을 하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만약에 뭐 가족이 많다거나 자녀가 많다거나 아니면은 뭐 뒤에 부모님을 태우신다거나 뭐 또는 수행기사가 있다거나 하면은 정말 괜찮은 차인데, 저처럼 직접 운전을 하고 다녀야 되는 분들한테는 좀 많이 떨어져.
아.
얘가 이제 이거 진짜 실차주 꿀팁인데 이거는 진짜 리뷰어들은 절대 모르는 거야.
얘가 자율주행이 잘 돼요. 이럴 때는 잘 돼.
네.
근데 제가 퇴근을 항상 네 시에서 다섯 시쯤 하거든요.
네.
그럼 그때는 뭐가 제일 강한 시기지?
햇빛?
햇빛이 엄청 강하잖아. 햇빛을 얘가 직방으로 받으면은 카메라가 그 해를 받아가지고 자율주행을 못 하더라고. 그리고 이 차를 선택한 게 또 일단 자율주행이 있어서 한 건데, 출근할 때는 자율주행해서 가는데 퇴근할 때는 내가 직접 운전하면서 가야 돼.
음.
그래서 그게 난 좀 충격이었어. 그리고 아 진짜 이거 제일 짜증나는 거. 오케이, 그거 괜찮아. 근데 기름을 어마어마하게 먹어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기름이 없어. 한 그저께 주유한 것 같은데. 이게 뭐 기름값을 떠나서 주유소를 계속 가야 되니까 너무 짜증이 나. 이거 아마 차가 되게 무거워요. 딱 봐도 되게 무겁게 생겼잖아. 근데 내가 상상한 거 이상으로 너무 주유소를 자주 가야 되니까 아 그게 너무 스트레스더라고. 사실 정말로 제가 뭐 자동차 전문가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고급차들 마-, 많이 경험을 해봤잖아.
네.
근데 솔직히 마이바흐라고 해가지고 막 특별히 대단한 게 있지는 않아. 그냥 그 이름값이지. 그러니까 브랜드의 어떤 가치가 그만큼 프라이스에 반영이 된 거지. 솔직히 뭐 S클래스든 칠 시리즈든 뭐 지구공이든 그 정도 급으로 가면은 이 정도의 편안함은 나옵니다.
음.
내부에서 뭐 그렇다고 얘라고 해가지고 뭐 대단한 기능이 있지도 않아. 뭐 대단한 기능 하나 또 좀 신기한 거 있으면 그 바운스 바운스 하는 거, 그거 이제 말고는 크게 없다.
요거 안마 기능도 있지 않나요?
안마 시트 그거 말도 하지 마. 안마 시트 말, 안마가 아니라 그거 간지럼 기능이라고 그 저기 해야 돼. 그러니까 이 벤츠에 있는 안마 시트가 다 그렇긴 한데 안마가 뭐 사실 되지는 않아요. 그거 뭐 키지도 않아. 한번 궁금해서 한번 한두 번 해보고, 가끔 사람들 뒤에 타면은 이거 안마 의자도 있어? 하고 물어보면 그때 한번 켜주고 쓰지 않아. 그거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
대표님, 그러면 전에 탔던 벤츠 S랑 지금 현재 타고 계신 지엘에스 마이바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아, 난 S클래스 탈 것 같아.
왜요?
일단 S가 사람들이 막 엄청 비싼 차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가성비가 진짜 잘 나오는 차예요. S클래스만큼 가성비 좋은 차가 없어. 저는 항상 뭔가를 살 때 가격이 비싸더라도 그만한 가치가 있으면은 거의 고민 많이 안 하고 질러버려요.
음, 네.
근데 가격이 진짜 하다못해 뭐 배달을 시켜 먹더라도 배달비가 막 오천 원, 육천 원 이렇게 가. 그럼 안 시켜 먹어. 내려가서 걸어가서 먹어. 그래서 그만큼 이제 그 가격에 대한 가치를 많이 따지는데, S클래스는 그 가격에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야. 다른 선택지들을 다 고민을 해봐도 그만한 완벽한 선택이 없어. 편하고 예쁘고 연비 좋고 적당히 가오도 살고, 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지엘에스 육백을 고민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네. 아, 리뷰에 다 말을 했어요. 이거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정리하면 그거예요. 내가 owner driven이다. 내가 직접 운전하는 비중이 되게 높은 편이다. 한번 진짜 비추. 그래서 뭐 아버지거나 자식의, 자식을 생각하는 아버지거나 내가 수행기사가 있는 그런 분들이라면 좀 추천을 드리고, 저처럼 직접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추일 수 있다. 일단 뭐 오늘 한번 차 리뷰를 해봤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댓글로 정말 차 구매 고민하고 계신 분들 궁금하신 거 여쭤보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디테일하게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